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다문화 이해 제12강 강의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다문화 이해 이 교과목을 학습하면서 다양한 영역의 다문화 가정과 다문화에 대해서 우리가 학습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국제 결혼을 한 이주 여성이라든지 이주 노동자에 대해서도 우리가 살펴봤고, 북한 이탈 주민에 대해서도 같이 살펴봤었죠. 이어서 이번 주에 같이 학습할 주제는 난민입니다. 난민. 여러분들 난민에 대해서 들어본 적이 있나요? 네, 우리나라가 난민에 대해서 관심을 갖기 시작한 것은 얼마 되지 않는 것 같습니다. 특히 2018년에 난민, 예멘의 내전으로 인해서 예멘 사람들이, 예멘의 국민들이 우리 제주도로 특히 많이 들어왔죠. 그러면서 제주도에 이 난민을 바라보는 다양한 시각들을 우리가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 난민을 받아들여 줘야 된다라는 그런 어떤 입장과, 아니다, 우리가 다양한 외국인으로 인해서 우리 도민들의 삶의 안전을 우리가 보호받을 수 없을 수도 있다라는 그러한 어떤 내용으로 난민을 받아들이는 것을 또 거부하거나 이러한 부분들도 분명히 우리 안에 있었습니다. 어쨌든 이러한 예멘이 제주도로 입국하면서 제주도뿐만 아니라 우리나라에서 난민에 대한 관심들이 조금은 급부상하기 시작을 했었죠. 그럼 왜 하필 제주도냐? 네, 제주도가 제주특별자치도로 들어오면서 무비자 입국이 가능하도록 이렇게 좀 바뀌었었죠. 그래서 이 외국인들이 인천공항을 통해서 제주도로 들어오게 된다 그러면 비자를 발급해야만이 인천 국제공항으로 들어올 수가 있잖아요. 그런데 제주도 같은 경우는 무비자 입국이 가능하기 때문에 다이렉트로 제주도로 들어오는 경우는 무비자로 들어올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인천을 거치지 않고 바로 제주도를 통해서 이 난민들이 들어오는 그러한 일들이 있었습니다. 그 안에서 우리 제주도민들이 이 난민을 어떻게 받아들일 것이냐, 이러한 얘기들이 많이 있었고, 사실상 저도 뭐 카페에서 그때 당시 공부를 하고 있으면 그때 당시는 카페에서 뭔가 하는 이러한 분위기가 좀 많았었던 것 같아요. 저쪽에 분명히 누군가가 앉아서 무슨 얘기를 하고 있는데 듣고 싶어서 들은 건 아니겠지만, 아니에요 절대. 근데 거기에 난민 두 명과 또 상담하시는 분이 상담하는 내용들이 들리더라고요. 그래서 아주 가까이에서 이 난민이라는 문제가 우리 삶 속 아주 가까운 곳에서 이제 피부로 와닿는 그런 시대에 우리는 살고 있다라고 볼 수가 있네요. 여러분은 난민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우리나라에서 일방적으로 받아들여줘야 된다? 아니다. 뭐 이렇게 단적으로 두 개로 나눌 수는 없지만 만약에 나눈다 그러면 여러분들은 어떠한 의견을 갖고 계신가요? 이번 시간에 난민에 대해서 간단하게 살펴보고자 합니다. 난민의 개념과 현황에 대해서 살펴보고 난민과 관련한 문제점에 대해서 같이 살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난민의 개념과 현황입니다. 한국은 난민의 지위에 관한 협약과 난민의 지위에 관한 의정서 등을 바탕으로 해서 난민의 지위 보장을 위하여 필요한 난민 규정, 난민과 관련한 규정을 신설하고 현행 규정상의 미비점을 개선, 보완하기 위한 목적으로 1993년 12월 출입국 관리법을 개정을 합니다. 우리가 지금까지는 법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살펴보진 않았지만 다음 주를 지나서 다다음 주 정도 되면 이주 다문화와 관련된 각종 법들에 대해서 같이 살펴보고자 합니다. 그때 출입국 관리법에 대해서도 좀 더 깊이 있게 살펴보고자 하기 때문에 여러분들 궁금하시면 끝까지 강의를 수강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우리가 난민이라는 개념을 우리가 파악하기 위해서 본 강의를 듣고 있죠. 그러면 난민은 어떠한 사람을 우리가 난민이라고 정의를 할까요? 우리나라의 난민법 제2조에 보면 제2조 용어의 정의 보면 난민을 정의하고 있습니다. 난민을 어떻게 정의하고 있냐면 인종, 종교, 국적, 특정 사회 집단의 구성원의 신분 또는 정치적인 견해, 신분 또는 정치적 견해를 이유로 해서 박해를 받을 수 있다라고, 박해를 받을 수 있다고 충분한 근거가 있는 공포로 인하여, 공포, 두려움이죠. 그러한 두려움으로 인하여 국적국에, 그러니까 그분들의 자국의 국적국의 보호를 받을 수 없거나 보호를 받기를 원하지 아니하는 외국인, 그 외국인을 우리는 뭐라고 한다? 난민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또는 그러한 공포로 인하여 대한민국에 입국하기 전에 거주한 국가, 상주국이라고 하죠. 그 국가로 돌아갈 수 없거나 돌아가기를 원하지 아니하는 무국적자인 외국인을 난민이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일단 어떤 신분이라든지 정치적인 어떤 소견으로 인해서 어떻게 한다? 박해를 받을 수 있는 충분한 근거로 인해서 공포, 두려움을 떨고 있고 그로 인해서 국적국의 보호를 받을 수 없거나 또 보호받기를 원하지 않는 외국인으로서 그러한 공포로 인해서 대한민국에 입국하기 전에 중간에 거쳤던 어떤 상주국이 있다 그러면 상주국으로 돌아갈 수 없거나 돌아가기를 원하지 아니하는 무국적자인 외국인을 뭐라고 한다? 난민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우리나라의 난민은 얼마나 될까요? 우리가 앞 시간에 학습했던 내용에 보면 북한 이탈 주민은 우리나라는 약 얼마 정도라 그랬죠? 한 3만 명 정도라고 얘기를 했었죠. 그리고 뭐 제주도는 300명 정도. 오늘 제가 강의하고 있는 학교가 제주도 학교이기 때문에 제주도를 기준으로 본다 그러면 제주도는요, 전국 대비 약 1% 정도의 비율을 계산하면 제주도의 인구가 나옵니다. 예를 들어서 이거죠. 우리나라의 장애 인구는 25만 명, 250만 명 정도 됩니다. 그러면 제주도의 장애 인구는 거기에 1%인 2만 5천 명 정도 돼야 맞지만 제주도의 어떤 해안가를 둘러싸고 있는 바다의 특성이라든지 이것으로 제주도의 장애 인구는 그거보다 조금 많은 3만 5천 명. 그리고 지난 시간에 배웠던 북한 이탈 주민 전국으로 보면 3만 명이지만 제주도는 1% 약 300명 정도. 이렇게 제주도의 통계를 우리가 잘 모른다 하더라도 전국의 통계를 알고 있으면 전국의 통계의 약 1% 정도를 계산하면 제주도의 통계가 나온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난민의 경우는 어떨까요? 난민은 1994년 이후 2019년 10월까지 저희가 데이터를 뽑은 2019년 10월까지 난민 신청자는 61,339명입니다. 61,339명으로 이 중에서 심사결정 종료자는 36,974명이고요. 이 중에 심사를 이미 완료를 했어요. 난민으로 인정할 것인지 인정하지 않을 것인지 그 심사가 완료된 종결자는 36,000여 명이 되고요. 이 중에서 난민 인정자는 995명, 인도적 체류 허가자는 2,151명입니다. 난민으로 인정받으면요, 여기서 자유롭게 생활할 수가 있고 인도적 체류 허가를 받아도 그 지역에서 자유롭게 생활을 할 수가 있죠. 자, 난민 신청 사유를 보면 종교적인 사유가 가장 많습니다. 그죠? 15,000명 정도가 종교적인 사유로 난민을 신청을 하고 있고요. 정치적인 사유로 11,000명 정도, 특정 사회집단 구성원이 6,400여 명, 인종적인 사유로 인해서 3,800여 명, 그리고 국제문제 250여 명, 기타 사유가 24,000여 명으로 난민을 신청하고 있는 것을 우리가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난민 신청과 심사 결과를 보면요. 과연 신청하면 얼마 정도가 난민으로 인정을 받고 있느냐? 이게 보면 난민으로 인정을 받고 있느냐, 인정을 받고 있느냐를 여기에 인정률을 같이 볼까요? 2013년에 인정률이 10.9%입니다. 그리고 2014년 6%, 2015년 3.8%, 2016년 1.7%, 2017년 2.1%, 2018년 3.6%, 그리고 2019년 본 데이터를 취합하기 전 2019년 10월까지는 1.3% 정도가 어떻게 하고 있어요? 난민으로 인정을 받고 있습니다. 자, 심사 완료를 보면 2019년으로 보면 3,700여 명이 심사를 완료를 합니다. 이 중에 인정받는, 이 난민으로 인정받는 분이 52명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어요. 이 52명을 3,751명에 해당하는 52명은 몇 프로냐면 1.3%에 해당됩니다. 그래서 난민을 신청하는 신청자의 1.3% 정도가 난민 인정을 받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인도적 체류도 있죠. 아까 인도적 체류도 167명. 그래서 둘을 합친 219명을 데이터로 뽑으면 5.5%가 조금 넘습니다. 5.5%가 넘어요. 실제 해보면 여기까지 보면 인정률이 약 1.3%이고 보호율은 5.5%. 보호율이라는 것은 인도적 체류자까지 포함해서 보호율을 보면 5.5%가 여기에 해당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국적별 인도적 체류자 현황을 먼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인도적 체류자입니다. 인도적 체류자로 가장 많은 나라는 어디냐 하면 시리아와 예멘입니다. 시리아는 약 1192명이고 예멘은 589명이 여기에 해당합니다. 여러분들 잘 아시겠죠? 시리아와 예멘은 내전 국가입니다. 그래서 시리아와 예멘의 내전으로 인해서 시리아와 예멘의 국민들이 국적국을 떠나서 이제 난민의 신분으로 이제 돌아다니게 되는 거죠. 그러다가 그 일부는 한국에 도착하게 되는 것이고요. 시리아는 뭐 2011년 이후부터 꾸준하게 내전이 발생을 합니다. 그리고 예멘은 언제 예멘을 봤더니 언제 많죠? 2018년에 제주도에 예멘의 난민들이 많이 들어오면서 이러한 현상들이 부각되기 시작을 합니다. 그래서 시리아와 예멘이 우리나라의 국적별 인도적 체류자 현황에서 상당히 많은 비율을 차지하고 있다. 그리고 시리아는 2014년부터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뭐 내전이 있다 그래서 바로 나라를 포기하고 떠나진 않죠. 그리고 그렇게 떠난 사람들이 한국에 도착하고 난민 신청을 하더라도 한국에서 바로바로 결정을 통보하고 이러진 않죠. 뭐예요? 결정 기간이라는 것이 분명히 있으니까요. 그래서 그러한 데이터들을 살펴보면 시리아가 가장 많은 인도적 체류자로 잡혀 있고요. 그 다음에 2018년, 제주도에 2018년부터 많이 들어왔던 예멘의 난민들도 상당히 많은 비율로 지금 인도적 체류자로 지금 잡혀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다음으로 국적별 난민 인정자 현황을 살펴보면 방금 전에 살펴봤던 인도적 체류자 현황과는 많이 다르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죠. 그래서 국적별 난민 인정자 현황을 살펴보면 미얀마가 가장 많고, 그 다음에 에티오피아, 방글라데시, 파키스탄, 이란, 기타 순으로 잡혀 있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난민 인정자와 그리고 인도적 체류자 현황은 다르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죠. 인도적 체류자 현황은 인원 자체가 이렇게 몇십 명 단위가 아니죠. 그죠? 인도적 체류자는 갑자기 어떠한 내전이라든지 이러한 것으로 인해서 갑자기 많은 난민들이 유입되면서 몇백 명씩 수치를 하고 있었죠. 앞에서 보면 이렇게 100명 단위로 이렇게 들어오고 있는 것을 알 수가 있죠. 반면에 난민 인정자는 그런 여러 가지 원인으로 인해서 이렇게 아주 소수의 사람들이 들어오면서 인정 절차를 거치면서 난민으로 인정받는 그러한 경우다라고 보시면 되겠죠. 그래서 미얀마가 가장 많고 에티오피아, 방글라데시, 파키스탄, 이란 이러한 순으로 난민 인정자가 우리나라에 많이 있다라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한국은 어떨까? 한국은 그간 난민 문제에 대해서 어떤 관점이었죠? 서두에도 얘기했듯이 공공이나 민간이나 크게 관심을 갖지 않습니다. 그럴 만큼의 데이터를 보면 많은 난민들이 있어 오지도 않았잖아요. 그런데 2018년에 예멘 출신 난민들이 대거 내전을 피해서 어떻게 제주도로 유입되면서 난민 수용에 대한 논쟁이 본격화되기 시작을 하죠.
한국 정부의 난민 인정률은요, 앞에서 살펴봤듯이 상당히 낮은 인정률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다른 국가들에 비해서 매우 낮은 편입니다. 난민 수용률이요, 인정률이 다른 국가에서 비해서 상당히 낮은 편이고요. 난민에 대한 국민들의 반응은 반반, 뭐 이렇게 정확하게 설문조사한 공식적인 자료가 없기 때문에 딱히 뭐라고 할 수는 없지만, 저도 주변에서 사람들에게 이렇게 듣는 얘기들을 보면 난민 출신국가 문화에 대한 부정적인 시각이 팽배한 가운데 논쟁은 점차 커지고 있는 상황이다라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우리나라도 지금 어려운데 그러한 외국인들까지도 우리나라에서 보호해줘야 돼, 뭐 이러한 생각들을 가지고 있는 분들이 상당히 많이 있다라는 것을 여러분들도 느끼실 것 같고 저도 느끼고 있습니다. 난민과 관련된 문제점 적지 않죠. 난민과 관련된 문제점들이 있는데 그 부분에 대해서도 같이 살펴보고자 합니다. 난민과 관련된 문제들은요, 다양하고 복잡하기 때문에 무엇 하나로 딱 정의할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난민이 발생하는 그 원인 자체가 다양한 이유로 인한 것이잖아요. 어떤 내전으로 인해서 종교적인 문제로, 그러한 다양한 문제로 인해서 난민이 발생하다 보니 그 난민과 관련된 문제들 역시도 딱히 하나로 단정 지을 수는 없다라는 것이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난민은 일단 사람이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생존권과 밀접한 관계를 가지고 있습니다. 우리가 그들이 가지고 있는 배경이 아니라 그 한 사람을 인간으로 대한다 그러면 적어도 우리가 인정 여부를 떠나서 인격적으로 그 한 사람을 우리가 보호할 수는 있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난민과 관련된 문제점들은 어떤 것이 있을까요? 가장 중요한 것은 난민 인정률로 인한 구금과 송환입니다. 난민 인정을 받지 못하게 되면 어떻게 되죠? 떠나야죠. 그죠? 떠나야 되기 때문에 그것으로 인한 구금과 송환의 문제가 어떻게 보면 가장 큰 문제일 수가 있고요. 그리고 사회 안전망이 부재되어 있습니다. 난민들은 적절한 보호를 받을 수 있는 그러한 안전망이 없기 때문에 이것으로 인해서 생존권의 또 다른 위험의 요인이 될 수가 있죠.
그리고 언어적 한계에 따른 의사소통의 문제, 난민이 예를 들어서 다른 나라에 가서 난민 인정 신청을 하고 이러는 과정에서도 언어적인 의사소통이 제대로 통하지 않기 때문에 자신의 정말로 왜 출신국을 떠날 수밖에 없었는지에 대해서 누군가 한 사람의 그 통역관을 통해서 얘기가 이루어지다 보니까 그런 의사소통의 문제도 발생하게 되는 것이고요. 미숙련 단순 노동으로 인한 경제적 어려움도 있습니다. 물론 이 경제적 어려움이라는 것은 난민 수용 여부에 따라서 또 많이 달라지긴 하겠지만 어쨌든 경제적인 어려움도 처하게 되는 것이고요. 신체적, 정신적 건강관리도 많은 어려움이 있습니다. 난민이 안정적인 터전에 정착하기까지 그들이 생활하고 있는 환경은 결코 위생적이거나 그리고 풍부한 자원을 확보한 그러한 생활이 되지 않기 때문에 어때요? 신체적, 정신적 건강관리 문제도 적지 않은 문제입니다. 그리고 난민 자녀의 출생 신고를 비롯한 양육과 교육 문제도 여기에 해당될 수가 있습니다. 난민 자녀들 출생 신고를 비롯한 양육과 교육 문제, 이러한 부분들에 대해서 이분들도 동일하게 부모이고 또 자라나는 아이들이잖아요. 근데 이러한 문제들이 더불어서 병행되어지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한국에서 난민 문제는 상당히 심각한 논쟁거리로 자리 잡고 있죠. 언제부터? 2018년 예멘이 우리 제주도로 들어오면서 그동안 이렇게 이슈화되지 않았던 난민에 대한 문제들이 이슈화되면서 한 연구에 보면 강제 2018년 한국사회 반난민 담론의 부상과 구성이라는 어떤 주제에서 발제한 내용을 보면요. 반난민 담론 및 내용의 해석과 수용적인 의견을 살펴보면, 자, 난민에 대해서 반대하는 입장을 보면 사회 경제적인 부담은 먼저 자국의 영세민을 돌봐야지, 자국의 영세민을 돌봐야지, 이러한 얘기를 하고 있고요. 그러나 수용적인 입장은 한국 전쟁 시 혜택받은 나라다. 우리나라가 한국 전쟁에서 우리나라 역시 누군가의 혜택을 받았다. 난민의 보호 의무가 있다라는 것이죠. 사실요, 여러분들 뭐 아시겠지만 우리나라가 해방 이후에 1970년대 중반까지요, 우리나라가 자체적으로 썼던 복지 예산보다 카파라는 외국 원조기관, 외원기관이 우리나라에 쏟아부은 복지 예산이 더 많습니다.
1970년대 중후반까지도요. 그건 무슨 말이에요? 우리나라가 경제 성장을 경제 성장의 길로 들어서기 바로 직전까지 우리나라는 결국은 외국의 원조의 힘에 의해서 우리나라의 가난한 사람들 또 복지가 필요한 분들의 문제를 결국 외국 사람들의 도움으로 해결해 왔었다라는 것 우리 기억해 두셔야 될 것 같고요. 이슬람, 종교에 관한 문제들도 있죠. 반난민 입장에서는요, 충돌 없는 같은 문화권으로 가면 되지 왜 종교랑 문화가 다른 우리나라냐라고 얘기를 하는 거죠. 그러나 수용적인 입장에서는 혐오와 편견을 조장하여 일반화하지 말라라고 얘기를 하고 있고요. 가짜 난민은 추방해야 된다라는 경제적 난민, 그러니까 실제 난민이 아니라 어떤 와서 일을 해서 경제적인 소득을 만들기 위한 가짜 난민들이 있다라는 것이죠. 경제적 난민. 난민은 또 다른 우리다라고 수용적인 입장에서는 얘기를 하고 있고요. 외국인 혐오, 난민은 범죄자다. 이슬람 남성에 의한 위협이 걱정이 된다. 미등록이며 무슬림계다. 사실상 제주도에서 예멘 난민 문제가 발생할 때 더불어서 같이 그때 어떠한 이슈들이 있었냐면요, 그런 어떤 이주 노동자라든지 이러한 분들로 인해서 또 그런 어떤 살인 사건이라든지 이러한 부분들이 약간 그 시기에 맞물리면서 이러한 입장도 상당히 많은 사람들이 수긍할 수밖에 없었던 그런 시대 모습이었죠. 수용적 입장에서 보면 외국인 혐오 및 허위사실 유포를 금하라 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이게 어떻게 보면 이 이유로 인해서 거절한다라고 하면 어쩔 수가 없지만, 이러한 이유가 있다 그러면 이러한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우리가 적절한 예방과 조치, 이러한 부분들이 필요하다라고 생각이 된다 그러면 우리가 그러한 부분에 좀 더 많은 에너지를 쏟으면 되겠죠. 더불어서 자국민 안전이라든지 잠재적 성폭력, 테러리스트 치안 문제라든지 수용적 입장에서는 모든 난민을 범죄하지 말라라고 얘기를 하고 있고, 선주민과 이주민 사이에서 국민의 권리가 우선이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고, 우리도 해외에 나가면 이주민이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우리 어때요? 손흥민이 축구를 하는데 그 나라에서 아시아인을 혐오하거나 이러면 우리도 막 분노하게 되잖아요. 그러한 것을 기억하면 좋을 것 같고, 강제 송환에서 전원 강제 송환하라 라고 얘기를 하고 있고, 자의적 판단으로 인도적 지원을 막아서는 안 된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민족주의에서 혈통주의, 국가주의, 단일민족이라는 입장이고요. 현재 한국은 외국인 유입으로 인해서 이미 뭐예요?
이러한 단일민족이라든지 혈통주의, 이거는 와해됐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인도적 체류 허가를 철회하라라고 얘기를 하고 있고, 수용적인 입장에서는 난민 인정자 없어 당혹스럽고 우려된다라는 거예요. 우리나라의 난민 인정률이 상당히 낮다라고 했죠. 그래서 당혹스럽고 우려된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실업자 문제, 취업하기 어려운 현실에 우리의 직장을 뺏기고 있다라고 반난민 의견을 가지고 있는 분들은 얘기하고 있고, 수용적인 입장에서는 이주민이 경제적으로 기여하고 있다. 오히려 3D 업종이라든지 이러한 부분에 이주민이 오히려 기여하고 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인간에 대한 차별과 마찬가지로 난민에 대한 차별, 우리가 그동안 사람에 대한 차별들을 많이 했는데 난민에 대한 차별은 더하면 덜했지, 더했지 덜하진 않겠죠. 그래서 난민에 대한 차별적 시선도 논리적이고 합리적인 이해에 근거하기보다는 감정적인 편견과 기득권의 자기 방어적인 경우가 많다라는 거죠. 충분한 상호작용과 없이 다른 사람을 판단한다는 것은 논리적인 근거 없이 그 사람의 외모나 느낌으로 단정짓는 것, 이러한 것은 매우 불편하고 위험할 수가 있습니다. 타인에 대한 직접적인 정보가 부재한 상황에서 몇 초 만에 상대에 대해서 우리가 판단을 하려고 노력한다면 우리의 행위에도 어떻게 할 수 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그러한 행위에 대해서 불편함조차 느끼지 못하고 있다는 것이죠. 왜? 우리나라의 경제가 조금 더 좋다고, 우리나라가 지금 내전이 발생하지 않았다고, 우리나라가 지금 안정적이다라고 생각하고 있기 때문에 다른 사람들의 그러한 불완전함을 우리가 받아들이고 수용하지 못한다라는 것은 자칫 잘못하면 우리나라도 언제든지 내전이 발생할 수 있다라는 것을 우리는 간과해서는 안 되겠습니다. 상대에 대한 명확한 판단이 어려울 때 우리는 일반적으로 이렇게 하죠. 그 사람이 속한 사회 집단을 따지기도 하죠. 그가 속한 사회 집단이 경제적으로 풍요로운 나라야? 아니면 똑똑한 사람들의 집단이야? 이렇게 타인에 대한 편향적인 시각과 고정관념은 인족과 민족에 근거하기도 하고 있습니다. 난민 수용은 이전에 한국이 겪어보지 못한 새로운 상황인 것은 분명합니다. 자, 그래서 예멘 난민을 통해서 우리가 난민에 대해서 관심이 커졌듯이 이제는 그 커진 관심을 무작정 짓누르지 말고 어떻게 하면 문제를 지혜롭고 논리적으로 해결할 수 있느냐에 대한 다양한 전문가들의 의견과 현실적인 대안, 이러한 부분들이 있어줘야 할 때라고 생각이 되어집니다. 낯선 대상과 상황에 대한 두려움으로 인해서 편견과 비합리적인 감정으로 대응하지 말고 합리적인 대처를 위한 노력들이 우리 안에 필요한 때라고 생각이 되어집니다. 생각 나누기. 자요, 이게 어디냐면 여기에 보면 출처가 나오는데, 여기에 보면 프로젝트 작가 그룹에서 올라온 그런 노래 가사입니다. 봤더니 안녕하세요 사장, 팀장, 공장장, 이거 하고 끝나고 끝나면 저거 하고 두 개 끝나면 저거 해. 설렁설렁 하지 말고 분량 만들지 마세요. 다 했어요? 일 다 했어? 아이고 이리 와. 야 이 새끼야. 이거 틀렸어. 몇 개 분량이었어? 이러한 내용. 이러한 그분들이 난민들이 들었던, 가장 많이 들었던 단어들을 노래로 만든 그런 것이 있네요. 자, 이 그들이 들었던 가장 많이 들었던 단어로 노래를 만들었어요. 이 노래 가사를 통해서 우리들이 느끼는 생각, 여러분들은 어떤 생각을 가지고 있나요? 정말 우리가 얘기했던, 우리 입에서 튀어나오는 단어 중에 이 단어가 가장 많은 단어일까요? 아니죠. 우리는 이보다도 더 좋은 긍정적인 단어를 많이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누구에게는, 난민에게는, 이주민에게는 이 단어를 가장 많이 우리가 했다라는 것이죠. 일상적인 대화에서 쓰지 않는 단어들을 누구한테, 그들에게는 우리가 서슴지 않고 하고 있다라는 것, 우리가 그러한 부분에 대해서 깊이 있게 생각해 보셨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강의는 여기까지 하고요. 다음 강의는 다문화와 관련된 법제들에 대해서 이제 법 하나 하나를 꼼꼼히 따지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강의는 여기서 마치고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